나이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가 오늘 왜 모였지?
저희는 오늘 뭐 때문에 모였죠?
핫식스 호러캐슬.
핫식스 호러캐슬 때문에 모였는데.
그렇게.
아니 근데 뭐,
아, 형이 싫어. 자, 제가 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아니 무슨 동자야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아니, 밥을 많이 먹었어요, 제가. 아유, 토스트를 만난 걸 주더라고. 이거더라.
일단 동료를 모으려면 어떤 게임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겠죠?
예. 예, 예, 예.
게임에 관련된 키워드를 걸고 몸풀기 게임을 할 건데요.
예.
핫식스 호러캐슬 1층에 준비된 호러존에서 여러분은 호러 레이스를 진행하게 됩니다.
예.
호러존을 탈출한 뒤에 그 컵에 많은 양의 핫식스가 남아있는 팀이 몸풀기 게임의
네.
머리 위에 핫식스
승리자로.
아, 머리 위에 올리.
뿌린다고요? 야, 오빠, 너는 좋다.
와, 이거 반칙 아니야 이거?
아, 더 미끌미끌할 수도 있어요, 형님.
야, 이걸 머리에다가 그냥
머리 근데 이 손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아, 손으로 하면 돼요? 장치가 왜 이렇게 허술한가요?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아, 진짜 사람인가? 어? 어, 진짜 사람이신데?
괜찮으세요? 진짜 이게 대가리.
오, 아이, 뭐해, 임마! 오, 야야!
정말.
하지 말라, 임마!
야,
너 뭐야, 이 사람이야?
이거 인형 아니야, 인형.
어, 인형이네, 인형이네, 어.
아니, 자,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나 안 해, 아무것도 안 해.
너 이상한 거 하지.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하지 말라. 여기도 뭐 나온다? 여기 나온다? 여기 없나?
여기 코너.
와, 이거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병원 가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도 뭐 나올 것 같은데, 야, 깨봐. 야, 씨. 그거 누구요?
아, 목말라. 아, 아니, 반 남았어, 반.
야, 벌써 다 쏟았다고!
이제 시작인데 무슨.
야, 근데 방금 입에서 욕 튀어나온 것 같은데 아니지?
아니 이거.
근데?
별거 아니죠, 형님?
하나도 안 놀랐잖아.
아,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요.
야, 너네들 싸운 거 아니야?
어?
아니 이거 그대로 남았잖아, 그대로.
싸운 거 같은데?
어. 164g, 164.4g.
많이 안 흘려야 돼.
별거 아니야.
이거 별거 아니지 뭐.
아, 나만 따가워.
어? 야!
아! 야, 뭐 하세요?
어머!
아!
야, 얘 못 죽일 것 같은데, 얘? 괜찮아, 괜찮아.
아! 아니야! 아!
야, 별거 아니야.
아, 안녕하세요. 안 움직이시네요? 아니, 자기 형님!
어머!
아, 간단하네요.
안 간단하네.
오.
아,
아, 간단하네.
추가로 붙으실 거예요.
네.
잠깐만 대기해 주시면
왜 붙어요?
저희 말고요?
미모의 여성분.
아, 예.
아, 보세요.
안녕하세요.
캔으로 맞으셨어요?
앨리스예요.
우와,
뭔데 못하죠, 못하죠.
아, <laughs> 야, 찾았어.
아니, 이쁘신 분이라는데? 야, 내가 모디펜, 배우고 장사해야 돼, 장사.
여기 여자 게스트의 황제의 깨박이 있습니다!
여기 버억자 김기훈 있습니다, 여러분. 버억자. 같이 먹방하러 가실.
어떤 여성분을 찾으세요?
저는 뭐 사실 아무랑 상관없는데 깨박이가 좀 섹시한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저도 아무나 상관없는데 기훈이가 오랜만에 일탈이어서 저는 섹시한 것보다
섹시한 여자.
여기 있다.
이렇게 저기?
에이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게. 친구들 몇 살이야?
16살.
아, 그래요?
<laughs> 안 돼, 안 돼, 어려, 어려.
아, 미성년자.
아, 미성년자 하세요?
아, 진짜요? 오.
안녕하세요. 몇 살이에요? 16살?
고딩이에요.
아.
근데 몇 살이세요?
<laughs> 야야. 여기가 뭐 스쿨존인가요? 왜 고등학생만 있는 거지? 다시 오셨는데?
뭐야? 이 정도면 스토커야, 일로와.
오셨는데?
아, 빨리 지금 20살.
잠시만. 몇 살이셨지, 아까? 20살.
몇 살이에요?
20살이죠?
일로 와! 안 놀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또 참 좋은 게 핫식스랑 같이 하는 거잖아요.
아, 야, 목마르다.
혹시 핫식스에서 알아? 광고 모델 섭외 같은 거 올지? 광고 모델 섭외 올 수도 있잖아.
그치.
제가 보기에는 핫식스가 더 킹이기 때문에 킹씨, 킹기훈님 저를 섭외하지 않을까.
개소리 하지 말고.
저희가 근데 지금 영화 예매돼 있는데.
아, 영화 취소하시고, 영화보다
영화는 깨박이가 다시 잡아드릴 거예요.
저 끝나고 저도 같이 보시죠. 끝나고 같이 보시면 돼요. 스쿼드 보다가. 일단 같이.
오, 4인 스쿼드라서 괜찮네.
경기의 키워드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첫 번째 키워드 뭐였죠?
럭키요.
예?
넣기,
럭키.
럭키?
넣기.
넣기, 넣기.
아, 럭키. 럭키.
럭키 뭘 넣을까요, 기훈 씨?
골을 넣지 않을까요?
두 번째 키워드는 백입니다.
아, 럭키백이
백. 세 번째 키워드는 입맞춤입니다.
순서가 잘못된 것 같아.
아, 이래서
입맞춤이 먼저 아니라 끝났잖아, 너.
미성년자를 데리고 오지 말라고 했구나.
그러니까 이래서
여기
자, 오늘 승리팀과 패배팀의 수장인 엠박과 킹박은 결과에 따라 상벌이 주어진다.
승리팀은 특수분장 전문가의 손길로 할로윈 분장을 받게 되고, 패배팀은 승리팀이 직접 굴욕적 할로윈 분장을 해줄 것이다.
첫 번째 대결 키워드 넣기. 종목은 바로 농구공 넣기.
오, 예상
시간 내에 더 많은 골을 넣는 팀이 승점은 50점을 획득하게 된다.
아, 오케이. 빵이는 이제 뭐야, 농구공 처음 보는 거 아니야?
아, 형님 저 농구만 하고 살아도 과언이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번 더.
오!
오케이. 아, 1분 동안.
1분 동안. 그렇지!
오! 오케이, 다음 분, 다음 분, 다음 분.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
오!
해볼만해.
잘한다, 잘한다. 좋아.
오케이.
그 다음에 빨리 와.
선수 교체, 선수 교체.
빨리 와, 빨리 빨리.
바로, 바로, 바로.
얘가 또 잘할 수 있어.
요.
그렇지!
오!
그렇지!
와.
오케이, 오케이.
이야, 이제 5점 넘었습니다. 이야.
56점.
잘, 우리 56개야?
그럼 우리는 한 명씩 넣다가 잘한 사람으로 밀자고. 돈 내야 되나요? 내렸다, 내렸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안 좋아.
안 좋아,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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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좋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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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 좋아. 나. 좋아, 좋아. 좋다가 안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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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뭐야, 선수야, 뭐야.
계속해.
두 번째 빼기는 뭔 것 같으세요? 빼기.
두 번째 빼기는 아마
이빨. 각 팀별로 돌아가며 한 명씩 뽑기에 도전. 팀원이 총 몇 개를 기계에서 빼내는지.
인형
오, 이번 대결 승리팀 승점으로 100점.
오케이,
시작! 도전하세요, 도전.
도전!
세 번.
네.
팀당 세 번인가요? 아니면 한 명당 세 번인가요? 한 명당 세 번, 오케이.
오케이!
오!
한 명 더 세 번이야?
오!
야, 역시 오락실 다닌 게 여기서 나오네.
열어. 네?
인당 세 명.
아니다, 세 번?
인당 세 번.
아.
자, 바로 한 개. 야, 이게 주작이야.
뒤.
됐니? 일로?
그 정도 좋다.
됐다!
야, 이거 주작 아니냐?
자, 한 번에 세 개 뽑으면 돼. 됐다!
야,
나와, 나와, 나와. 아.
야, 쟤랑 사대가 안 맞아. 아.
이런 거는 여러분, 기운에 그냥 욕심을 많이 주면 안 돼요, 그냥. 하나 나오겠죠? 나왔죠?
잘했어요.
눈 감고 뽑아볼게요.
아, 눈 감고 하지 마!
뽑혀, 뽑혀, 뽑혀. 온다, 온다, 온다.
안 뽑히면 너 내가.
자만은 좋지 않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야, 우리
자, 제대로. 수저고요, 에어팟입니다.
와, 잘 뽑네.
잘한다.
떨어져라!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내가 거의 뭐 엿보기의 깨박이야.
야, 게임 BJ는 달라. 잘 봐.
별로 좋지 않아, 이거.
아니야,
아, 뭐야?
야, 이거 뭐야? 아이고,
왜?
이거 뭐야?
집게가 안 잡아.
야, 이거 말도 안 돼요.
진짜.
아니, 아무래도
왜요?
뭔데?
야, 이 주작이잖아요.
아니야,
아, 코인 끝났습니다. 코인 끝났.
야, 이거 말도 안 되잖아.
하나 남았고요.
아, 하는 신용만 하고 방금 봤지?
어.
못 봤어, 못 봤어.
운도 실력이다.
그렇지, 운동 실력이다.
운도 실력이다.
자, 이번에도 우리가 이긴 것 같죠?
아,
앱박이의 승리!
승리!
두 번째 게임도 앱박의 승리로 승점 100점 추가해서 150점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아,
이제 마지막 대결을 위해서 제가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아니, 저희가 졌는 거 아니에요? 지금부터 안에 들어가면 펼쳐질 고요함 속 광란의 댄스 타임. 그 사이에서 여러분은 주어진 단어를 팀별로 릴레이를 통해 마지막 사람이 맞춰야 한다. 일명 고요 속의 외침. 야, 최종 승리팀에겐 승점 200점.
첫 번째, 두 번째 안 이겨도 됐네?
에, 왜 이기는 그게 없는 필요가 없는데요, 여러분?
아, 그 기분 좋으라고 한 거겠지. 제가 제시어를 낼게요, 여러분들. 시작!
더 킹 펀치.
더킹 펀치? 정답 외치면 돼요.
오케이, 정답, 다음.
더킹 펀치?
자, 하나, 둘, 셋, 촤.
복숭아향.
복숭아향.
정답!
롯데 칠성.
롯데 칠성.
정답!
핫! 식스! 오케이.
핫식스. 핫식스. 핫식스.
오! 리!
가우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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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우린!
다우리. 다우리. 아우리. 어? 아우리. 아우리. 아우디.
구연산! 구연산!
구연산! 오케이. 이건.
구, 연, 산, 국연산. 국, 연, 산, 국연산.
국연산. 국연산. 북한산. 북한산. 구연산? 구연산?
비타민 C! 비타민!
비타민 C! 비타민 C!
비타민 C. 비타민 C. 비타민 C. 비타민 C. 비타민 C?
홍차! 홍차!
홍차! 홍차! 차! 차! 홍차! 홍차! 홍차!
홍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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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차?
뭐라나? 승리 저희는 아닌가요?
그럼 우리가 이긴 건가요?
야, 점수 잃었다.
점수 어떻게 된 건가요?
최종 마지막 라운드 킹박팀이 이겨서 승점 200점을 획득해가지고 200대 150으로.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선생님, 우리는 게임 두 개나 이겼는데.
두 개 다 이겼는데
제일 중요한 거 중요한 거.
이런 말 있죠. 억울하면 강해져라.
일단 승리팀은 할로윈 분장하시고.
네? 그 벌칙 아니에요?
팀도 분장인가요?
할로윈.
아.
전문가가.
전문가가.
야, 깨박 일로 온다.
한 번만 이걸 안 될게요.
됐어요. 됐어요.
됐나요?
네.
아니 너가 누구 하게? 한 명씩 하는 거 아니야?
내가 먹방에 네가 했잖아.
아 너가 했지.
아 내가 먹방에.
아니 너 내가 윽박이 할게.
아니 왜 나는 왜? 나는 왜? 아니요, 저 뭐 하시게요, 형님? 에?
아니 보는데.
네. 전 진짜 이쁘게 해드릴게요. 화장보다 더 이쁘게. 네. 그래도 역캠 이미지가.
여기다가 뭐 킹기훈 막 구독해주세요 이런 거 아니에요?
그건 내가 아프리카 BJ인데 임마.
아 그죠? 그런 거 아니죠?
대표님랑 갖다 쓰면 구독해주세요.
야, 여기다 왜 깜지를 쓰냐? 이거
왜 깨박이 구독해주세요 이거 아니죠, 형님?
아 저를 너무 바라보지 마시고 그럼 못하니까. 그래서 여기
탐모, 너 누나 싫어하지?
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쁘게 잘 되고 있어요. 진짜 꼭 걸고.
모르겠는데?
아, 진짜.
대충 알 것 같은데?
아직. 이쁘시네, 진짜. 이쁘지 않냐?
역시 우리 누나. 텐션을 높이고 싶을 땐
핫식스!
최상의 업텐션을
넘버원 에너지 음료
핫식스와 함께!